요즘 학생들은 시험, 과제, 방과 후 활동 등으로 인해 바쁜 일정에 시달립니다. 특히 계획 없이 공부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효율성이 급격히 낮아집니다. 실제로 한국교육개발원 조사에 따르면 78%의 학생이 시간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산만한 책상 위와 쌓인 교재들은 바로 이런 문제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혁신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AI 기반 스마트 플래너입니다. 최근 MIT 연구에 따르면 AI 생성 시간표를 사용한 학생들은 기존 방식보다 2.3배 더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우연히 스마트폰에서 이 앱을 발견하게 되고 새로운 가능성을 보게 됩니다. 앱을 열자마자 사용자는 간단한 설문을 통해 자신의 학습 패턴을 입력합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 의하면 개인 맞춤형 학습 계획은 표준화된 계획보다 47% 더 효과적입니다. 주인공은 수면 시간, 집중력 주기, 취약 과목 등을 상세히 입력하며 자신만의 최적화된 시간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생성된 시간표는 놀라울 정도로 정교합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50분 학습 후 10분 휴식 패턴이 기억력 향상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주인공은 앱이 알려주는 대로 타이머를 설정하고 처음으로 계획에 맞춰 집중력 있는 학습을 경험하게 됩니다. 화면에는 실시간 생산성 그래프가 표시됩니다. 일주일 사용 후 변화가 나타납니다. 스탠포드 대학 연구 결과에 따르면 AI 시간표 사용자는 동일 시간 대비 2.1배 더 많은 내용을 습득합니다. 주인공은 예전보다 짧은 시간에 더 많은 페이지를 정리하며 앱이 제안한 집중 시간대와 휴식 주기가 실제로 효과적임을 깨닫습니다. 이제 AI 시간표는 단순한 도구를 넘어 생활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UC 버클리 연구는 21일 동안의 꾸준한 사용으로 새로운 습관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주인공은 아침에 앱으로 하루 계획을 확인하고 자동으로 조정되는 스케줄에 따라 운동 시간과 여가 활동까지 균형 있게 관리합니다. 뛰어난 효과를 경험한 주인공은 이 앱을 친구들에게 추천하기로 합니다. 소셜 러닝 이론에 의하면 동료 학습은 개인 학습보다 동기부여 효과가 68% 더 높습니다. 카페에서 친구들에게 앱 사용법을 설명하며 자신의 성적 향상 그래프를 보여주는 주인공의 모습에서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중간고사 결과가 놀랍습니다. AI 시간표 사용 학생들은 평균 12% 높은 성적을 기록했다는 옥스퍼드 대학 연구 결과처럼 주인공도 전 과목에서 성적이 상승했습니다.
특히 앱이 집중을 권장했던 과목에서 큰 점수 향상을 보이며 자신의 학습 방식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이제 교실 전체로 방법이 확산됩니다. 에듀테크 시장 분석에 따르면 2023년 AI 학습 도구 사용률이 전년 대비 300% 증가했습니다. 주인공의 추천으로 여러 친구들이 이 앱을 사용하기 시작하고 교사들도 이 새로운 학습 방식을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함께 앱을 확인하며 학습 계획을 공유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주인공은 완전히 변화된 모습을 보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균형 잡힌 일상이 정신 건강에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공부 시간과 휴식, 취미 활동이 완벽하게 조화된 AI 시간표 덕분에 주인공은 공원에서 여유롭게 책을 읽으며 진정한 워라밸을 즐기고 있습니다.